친애하는 나의 정인들에게 안녕하세요. 좋은 하루입니다. 저는 요코하마 항구 앞에서 화려한 야경을 안주 삼아 맥주 한 잔을 하고 있습니다. 국내선 비행기 타는 것도 무서워하던 저는 어느새 혼자 해외도 나갈 줄 아는 용감한 어른이 되어 있네요. 18살. 학교와 학원이 다였던 제 세상에 인생은 교과서와 학교가 아닌 저 밖에 있는 거라고. 세상이 궁금하다면 밖으로 자주 나가보라고 겨울 어느 날 제게 말씀하셨죠. 처음에는 세상 일들을 사람들이 겪고 정리해서 써내려간 것이 책이고 사회와 학교는 다를 것 없다고 생각했는데 실제로 어른이 되고 방 밖을 나가보니 알겠더군요. 세상은 방 밖에, 책 밖에 있다는 것을요. 책 안의 이야기들은 세상의 일부에 불과하다는 것을요. 그래서 저는 세상을 배우고 나아가 더 나은 세상을 만들어 보고자 주어진 모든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 노력하고자 합니다. 10년, 20년 뒤, 혹은 그 후 우리가 우연히 만나게 된다면 그때 그동안의 이야기를 안주 삼아 술 한잔 하고 싶습니다. 많이 고마웠고 감사했습니다.